반복적으로 입력받는 거 어떤 걸 해보면 좋을까요? 반복 입력받아서 값을 다 더하는 거 해볼까요? 사 번 문제. 정수를 어, 계속 입력받아서 어, 총합을 출력하는 프로그램. 근데 어, 입력받은 정수가 영이면 네네, Java 조금씩 시작하고 있어요. 어, 정수를 계속 입력받는데 받아서 그 합계를 어, 계산하고 입력받은 정수가 영이면 면, 어, 입력을 종료하고 총합을 출력하는 프로그램. 이 설명이 굉장히 어렵네요, 생각보다. 정수, 네, 정수를 계속 입력받아서 합계를 계산하고 입력받은 정수가 영이 되는 순간 입력 종료하고 총합을 출력하는 프로그램. 그걸 한번 해볼게요. 음, 반복문이 들어가겠죠, 이번에는. 이거는 지워버리고. 아이고. 아, scanner 오랜만에 보세요. 지워버리고, 이번엔 string이 아니라 정수니까 int로 num을 받아서 next line이 아니라 next int 하면 되겠죠. 정수를 입력받아서 while문으로, 이거 선언도 while문 밖으로 빼야겠네요. 선언하고 입력받고 이걸 뺀 다음에 while, 아, 이거 C 언어랑 다르네요. C 언어에는 그냥 일 하면은 boolean처럼 이제 해가지고 무한루프 돌잖아요. 얘는 이건가 본데요.
소문자인가? 그러네요. 소문자네요. 소문자로 그냥 true 해주면은 boolean으로 인식해서 계속 도네요. 음, 어떻게 보면 C 언어보다 조금 더 직관적인 것 같아요. true 하면 이제 무한루프 도는구나. 뭐 일보다는 조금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물론 C 언어에서도 이렇게 true, false로 사용할 수는 있어요. 그거를 이제 근데 따로 그거는 좀 더 코드를 추가해줘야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일단 무한루프가 되겠네요. 무한루프 돌면서 이 미리 선언한 변수에 어, integer 값을 계속 입력을 받아요. 제가 이거 선언 구문을 왜 여기 안에 안 넣었냐면요. while문 안에 넣으면은 이게 지금 지역 변수로 선- 생성이 되잖아요. 이 괄호 만나서 루프 한 번 돌 때 선언하고 루프 끝나면은 이게 어, 생성됐던 게 이제 소멸되고 다시 다음 루프 시작할 때 또 생성하고 소멸되고 또 생성하고 소멸되고 반복하니까는 굳이 그래줄 필요가 없잖아요. 생성된 거 그냥 계속 쓰면 되잖아요. 그래서 선언을 바깥으로 뺐고요. 어, 입력받은 걸 계속 넣어주고 num 말고 sum도 선언합시다. sum은 누적해서 더해놓을 변수인데 sum도 선언하고 여기다가 sum은 자기 자신 더하기 num. 여기 지금 자바에서도 이 구문 되죠. 이게 C 언어 할 때 어, 저희가 써오던 건데 sum은 sum 플러스 num이라는 구문을 네, 축약한 거잖아요. 이것도 물론 C 언어랑 공통적으로 똑같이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축약해서 이렇게 썼어요. 음, 네. 요렇게 해서 합계를 여기다가 계속 집계해서 넣고요. 근데 언제까지 이거를 도냐면요. 입력받은 정수가 영이면은 종료하라잖아요. 이거를 무한루프 true로 두지 말고 num이 영이 아니다 라고 두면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num이 영이 아니다 라고 조건을 줬으면은 처음에 while문 진입할 때 num이 영인지 아닌지 체크하고 들어갈 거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num이라는 거 안에 저희가 값을 아무것도 안 넣어줬죠. 그러면 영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 영이 아닌 아무 값이나 주면은 while문 안에 들어가겠죠? 영이 아닐 때만 반복문에 진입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뭐 임의로 뭘 줘도 되지만 제가 뭐 일? 이걸로 한번 줘볼게요.
일이니까 while문에 들어가겠죠? 영이 아니라서 들어가서 어, 또 입력을 받고 입력받은 값이 만약에 영이 아니면은 또 다음번 루프 또 진입하고 또 입력받은 거 num에다 넣은 다음에 num이 영이 아니면은 또 이 조건에 어, 성립돼서 또 다음 루프 들어가고 계속 입력받아서 sum에다가 누적해서 더해 넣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입력받은 값이 영이잖아요. 영을 더해 넣어 본들 아무 영향이 없죠. 그리고 while문 조건 체크해서 이번엔 num이 영이니까 바로 while문 탈출하겠죠. 종료돼서. 종료되고 나오면은 여기서 sum을 프린트 해주면 되겠네요. sum은 어, 결과는 퍼센트 d integer니까 sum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합계 출력. 네, 이렇게 짜면은 음, 계속 더한 값을 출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일, 이, 삼, 사, 오, 영 해볼게요. sum이 지금 십오가 나왔죠? 다 더하면 십오 맞나요? 육, 십, 십오 맞네요. 이거 다 더하면 십오네요. 영을 입력한 순간 종료가 됐어요. 그러면 조금 더 많이 더해 볼게요. 다시 실행해서 이번엔 스페이스 단위로 한번 입력시켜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고 영. 네, 이렇게 해도 지금 입력이 되죠. 엔터 단위로 하나, 스페이스 단위로 하나 똑같이 입력이 되죠. 그리고 일부터 십까지 더하면 다들 아시는 것처럼 오십오잖아요. 오십오가 나왔어요. 영 입력하는 순간 종료되면서. 그래서 네, 저희가 생각했던 그 내용을 그대로 지금 구현을 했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 두 가지 구문을 어, 한 줄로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잠깐만요. 이거를 int 하고 num이라는 변수를 아 num이라는 변수를 네, 아예 이 전체를 주석 처리하고 따로 만들어 볼 거, 볼게요. int sum은 영 이렇게 하고 while 여기다가 아, 안 되려나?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num이란 변수가 일단 있어야겠네요. 왜냐면 여기 while문 종료 조건 체크를 해야 돼서 num이란 변수가 있긴 있어야겠네요. 음, 음, 근데 굳이 그렇게 해줄 필요는 없겠네요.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이 num은 input.next int 입력받고 이 입력받은 게 가로 싸서 영이 아니다. <laughs> 뭐 이렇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네. 얘는 버리고 지금 while문 안에다 제가 이걸 한번 적어봤거든요. 얘는 이대로 뭐 내려오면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괄호를 보시면은 괄호가, 네, 여기서 요만큼 이 구문을 보시면은 num이라는 변수에 어, 지금 input.nextInt 해서 사용자로부터 받은 정수를 담잖아요. 그리고 담은 거를 바로 조건 체크하는 거예요. 영이랑 같지 않아야만 while문 진입한다. 근데 이게 조건 체크 기능도 있지만은 실제로 사용자로부터 받아오는 기능도 있고 그 두 개를 지금 한 번에 하고 있는 거예요. 이 while문의 조건 체크절에서 실제로 사용자로부터 값을 받아오는 액션도 취하면서 변수에 담고 담은 거를 바로 조건 체크해서 while문 진입할지 말지 결정하는 것까지 두 개를 이제 한 번에 하는 거죠. 이 코드는. 얘가 여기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입력 받고 그 다음에 어, sum에 더해 넣고, 네, 그렇게 하는 건데 이 두 개 코드가 다른 점이 뭐냐면요. 뭐가 다르냐면요. 영을 입력받았을 때가 좀 달라요. 만약에 얘가 영을 입력받았잖아요. 그러면 num에 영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sum에다가 영을 더하는 작업을 한번 수행하잖아요. 그리고 올라와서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아서 나가게 되죠. 근데 이 코드에서는 좀 달라요. 여기서 만약 영을 입력받잖아요. num에 영이 들어가죠. 그 순간 조건 체크해서 영이니까 바로 나가버려요. 그러면 sum에다가 영을 누적해서 더해 넣는 과정이 생략되는 거죠. 그래서 뭐 약간 다르다고 볼 수 있고 코드도 약간 짧다고 볼 수 있고, 네. 근데 뭐 이걸 사용하시나 이걸 사용하시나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네요. 이것도 잘 되는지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영 입력하면 십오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짜셔도 똑같이 잘 동작한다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네, 이 정도 하면은 저희가 어, 정수 입력부터 실수 입력, 문자열 입력, 문자열 입력은 뭐 공백 단위, 엔터 단위 입력이랑 그냥 엔터 단위 입력이랑 두 가지를 다 해봤고, 그 다음에 정수를 계속해서 반복 입력받는 부분도 해봤어요. while문 써서. while문 조건절에다가 입력 구문과 조건 체크 구문을 한 번에 넣는 것도 해봤어요. 근데 사실 이런 부분은 C 언어도 가능해요. 뭐 Java만 되는 게 아니라 C 언어 하실 때도 똑같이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일 최소한의 기본적인 입력 부분을 한번 지금 살펴봤고요.